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상승 예상 종목 현대바이오. 자, 지금 보고 있는 일봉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부분이 지금 매집봉이 약간 형성이 된 부분이 어디냐면 요 부분 한 군데 있고, 그 다음에 자, 요 부분이 두 군데 있죠. 자, 색깔이 비슷하니까 헷갈릴 수 있으니까 노란색 동그라미 치자면은 요 부분, 그 다음에 요 부분, 그리고 두 군데 지금 매집봉이 좀 형성되고, 며칠 동안 쭉 옆으로 횡보하다가 지금 하락했다가 지금 11선을 갖다가 기점으로 해서 지금 올라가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밑에 보시면은 51선을 갖다가 지금 지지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51선은 지금 회색인데, 회색에 보시면은 여기 음봉이 지금 지지를 하고 있죠. 음봉이 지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빨간 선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인데, 요게 노란 그 동그라미 친 부분, 자, 요거 지우고 다시 요 노란 거 동그라미 친 부분, 요 부분, 여기 이제 기준봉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기준봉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부분은 전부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 부분, 요 기준봉 안에서는 다 매수가 가능하다, 그런 입장이죠. 이걸 좀 확대해 보면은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서 요 주가가 만약에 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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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은 이 안에서는 기준봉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전부 매수가 가능하다. 그리고 만약 올라가면은 충분히 기준봉을 갖다가 이 노란색 동그라미 친 기준봉을 돌파를 하겠죠. 그러면은 예전에 매물 소화 부분, 요 부분 31,298원, 31,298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예전에 올라간 부분을 보면은 요게 이제 또 대칭 이론에 의해서 보면은 복잡하네. 다시요. 이렇게 갖고, 자, 요 부분 요런 식으로 끄면은, 자, 요렇게, 예, 요 한 부분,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내려간 부분, 요 노란색 동그라미 부분이 이렇게 대칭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올라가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끄면은 같은 올라가는 부피만큼, 그죠? 요렇게 하면은 예를 들자면은 잠깐만요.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 하면은 대칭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33,625원이 되고, 여기서 또 대칭이 된다면은 이렇게 하면은 똑같이 여기 전고점, 그 전고점이 있어 41,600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앞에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이 기준봉이 중요하다 얘기했는데, 지금 기준봉 안에서는 매수가 가능하다 계속 얘기하고 있죠. 이 부분 안에서는 가격대가 요 가격대하고 요 가격대, 그러니까 25,806원하고 27,000원입니까? 잠깐만요. 28,000원대, 25,000원하고 28,000원대 그 사이에는 지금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분봉이고, 일봉이고, 그 다음에 이건 주봉인데, 주봉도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수렴이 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걸 한번 다시 켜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하고, 요런 이제 큰 삼각형이 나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지그재그 했다가 뭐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월봉상으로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월봉. 자, 월봉 어떻습니까? 월봉은 확실한 보이는 포인트가 뭐냐면은 지금 60일선이 지금 단단히 지지를 하고 있다는 모습이죠. 여기 보시면은 60일선을 깨지 않으니까 꾸준하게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한 단계 끌어대서 11선까지 위에 올라가니까 한 단계 더 지금 가격대가 올라간 부분이죠. 이 가격대가 지금 19,530원대, 19,530원대고, 그 다음에 월봉상 여기 보시면은 영망치 캔들이 한 번 또 나왔습니다. 이 부분이죠. 영망치 캔들이 이렇게 한번 나오고, 이 부분이 한 2022년, 2020년 12월쯤, 그 다음에 2021년 1월, 그 다음에 2월 달에 큰 상승이 일어나고 밑으로 이렇게 쭉 빠졌죠. 빠졌는데 중요한 건 지금 보시면은 밑에 녹색 60일선을 전혀 이탈시키지 않았다는 모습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만 깨지 않는다면은 여기서는 요 앞에 요 봉이 6만 찍혔는데 여기 기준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안에 들어오는 구간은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요 중간쯤 그죠? 20,770원과 39,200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했다가 뻥튀기 하면은 이렇게 예전에 66,000원까지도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싹 지우고 요것도 싹 지우고. 자, 현대바이오 기업이 좀 괜찮다 느낌이 드네요. 요거는 현대 계열 관련 기업이기 때문에 쭉 보겠습니다. 기업 개요. 자, 경북 김천시에 있고 지금 자, 상장 주식수가 3,400만 주고 유통 주식수가 3,400만 주, 발행 주식수가 3,900만 주, 그죠? 요 비중이 5.590이고 자사주가 0.01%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거 한번 빠르게 읽어보겠습니다. 동사는 2000년 5월 현대전자로부터 분사하여 설립되어 피부용 비타민C 신생물 비타브리드를 원료한 바이오 화장품, 양모제 등 제조 판매를 사용하였고, 바이오 사업에 집중하여 IT 부분을 2018년 6월 중단하고 2018년 8월에 상호를 현대바이오사이언스로 변경하였고, 바이오 화장품 사업에서 최대 주주의 CN팜과 공동으로 코로나19 치료제, 췌장암 치료제 개발에 참여하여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근데 뭐 실제로 재무가 뭐 좋지는 않네요. 그죠? 매출액이 8.7% 감소, 영업손실이 172.2% 증가, 손실이죠. 당기 손실이 28.7% 감소. 예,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뭐 그냥 길게 봐서는 안 되고 그냥 단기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봐지네요. 재무가 썩 좋지가 않네요. 일주일 정도 이렇게 보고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봐집니다. 현재 상황으로서는 지금 뭐 역 비중이 위에 있는데, 녹색. 그래도 지금 보니까 참 살짝 지금 내려오는 추세고 주가도 지금 내려오는 추세죠. 그래서 간단히 한 일주일 정도 보고 접근해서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봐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일봉상으로는 아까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이 기준봉을 해서 매수해서 기준봉을 상승했을 때 이렇게 해서 상승했을 때 이 부분이죠. 이 부분쯤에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요 가격대가 한 35,000원 아니면은 앞에 좀 당기면은 더 가격대가 보이겠죠. 요 정도 32,000원, 32,000원 아니면 30,000원 정도 그 가격대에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 재무가 썩 좋지 않기 때문에 보수적인 입장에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판단이 섭니다. 예. 이거 한번 딱 지우고 이렇게 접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대바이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